로스트 미디어. 사진, 영상, 음악 등 한때 존재했지만 현재는 사라져 사람들의 기억 속에만 남아있는 미디어를 의미합니다. 마인크래프트 또한 이천구 년 출시 이후 십오 년이 넘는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만큼 다양한 로스트 미디어가 존재합니다. 이번에 한번 마인크래프트의 로스트 미디어들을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죠. 이천구 년 오월 십칠일 마인크래프트가 대중들에게 공식적으로 공개됐습니다. 출시 후 많은 플레이어들이 스크린샷을 찍거나 영상을 촬영하기 시작했죠. 이 과정에서 생겨난 마인크래프트라는 영상이 최초의 영상이라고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 정확히는 마인크래프트 캐슬이라는 영상이 더 오래전에 업로드되었습니다. 해당 영상은 클래식 영 점 영구 버전에 촬영되었으며 최초의 마인크래프트 영상이자 유일한 클래식 영 점 영구 버전 영상입니다. 영상의 내용은 uploader인 이블 빌이 자신이 지은 성을 보여주는 매우 평범한 영상이었습니다. 해당 영상은 빠르게 인기를 얻어 그 당시 육만이 넘는 조회수를 기록하고 유튜브에서 가장 오래된 팬이 만든 마인크래프트 영상으로 기네스북에 오르는 등 꽤나 승승장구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너무 인기가 많았던 탓일까요? uploader는 갑작스럽게 마인크래프트 캐슬 영상을 내려버렸습니다. 최초의 마인크래프트 영상이 허무하게 사라져버린 것이죠. 이상하게도 그 당시 인기에 비해 영상을 개인적으로 소장한 사람이 없었고 uploader 본인도 영상을 잃어버렸다 말하여 결국 로스트 미디어로 남게 되었습니다. 현재 남은 것이라곤 동영상의 유튜브 링크와 archiving된 유튜브 페이지뿐입니다. 당시 영상을 시청했던 사람들의 증언으로는 다음과 같은 점들이 있습니다. 천장에 머리가 닿을 정도로 낮았다는 점, 돌과 목재로 이루어진 사각진 건물이라는 점, 지하실이 있었다는 점, 그리고 노치가 이천십 년경 성이 크다는 글을 남겼다는 점. 워낙 유명한 영상이다 보니 지금까지도 발굴 작업이 이어지고 있는 로스트 미디어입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의 사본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으신가요? 마인크래프트 클래식은 최초의 마인크래프트 버전이라는 점 덕분에 상당한 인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 유명세가 무색하게 클래식에는 사라져버린 버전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그 당시 클래식 버전들은 런처나 공식 사이트가 아닌 웹에서 배포됐거나 플레이됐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당시에는 플레이하는 유저조차 수가 지금보다 현저히 적었던 것도 이유 중 하나겠죠. 결과적으로는 클래식 버전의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이 잃어버리거나 존재 확인이 불가능한 로스트 미디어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몇몇 버전들은 발굴이 되었으며 공식 런처에도 세 가지의 버전은 아직 남아있습니다. 클래식 버전은 멀티 테스트와 서바이벌, 크리에이티브 테스트 등 게임의 기초를 다진 마인크래프트의 역사적으로 의미 있는 버전들이기 때문에 발굴 작업이 한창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클래식을 제외하고도 인데브, 인프데브, 알파, 베타, 심지어는 정식 릴리즈 버전들 중에서도 로스트 미디어가 된 버전들이 있습니다. 제가 인프데브 버전부터 마인크래프트를 시작했는데 혹시 저에게도 잃어버린 버전의 파일이 있진 않을까요?
이번에 소개할 로스트 미디어는 음악으로 흔히 로스트 웨이브라고 불리는 쪽에 속합니다. 한 커뮤니티 유저가 앞서 설명했던 마인크래프트 캐슬의 흔적을 찾기 위해 클래식 영 점 영구 버전의 기록을 조사하고 있었습니다. 이 유저는 아이알씨의 아카이브를 살펴보던 중 우연히 마인크래프트의 오에스티를 담당한 씨사일팔의 미공개 곡 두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두 곡들의 링크는 모두 깨져 있는 상태였고 곡들의 제목만을 알아낼 수 있었죠. 각 곡들은 샘플 엠피쓰리 그리고 올드 엠피쓰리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이알씨의 기록을 살펴보면 이중 올드 엠피쓰리는 마인크래프트의 클립 몇 개를 이용한 뮤직비디오에 사용됐을 것이라 추측됩니다. 후에 최종적으로 샘플 엠피쓰리는 발굴이 되었지만 올드 엠피쓰리는 아직도 로스트 웨이브인 상태이고 오히려 발굴을 이어갈수록 씨사일팔에 더 많은 로스트 미디어만 발견되었다고 하네요.
Got no money. Got no money. Money.
이번 영상에서는 마인크래프트의 로스트 미디어 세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혹시 여러분만이 알고 계신 마인크래프트 로스트 미디어가 있으신가요?